네, 김래형 원장님 특강 도움이 되셨나요? 네. <laughs> 네. 이번에는 수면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왕진 의사와 함께하는 OX 퀴즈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OX 퀴즈를 할 텐데요. 제가 드리는 질문을 잘 듣고 정답이 O인지 또는 X인지 결정하셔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코가 크면 코를 더 심하게 곤다. 결정하셨죠? 하나, 둘, 셋 보여주세요. 네. <laughs> 네, 상의 끝에 대부분 X를 들어주셨는데요. 네, 김래형 원장님, 정답은요?
네, 정답은 X입니다. 코가 크다고 해서 코골이가 심한 건 아니고요. 코의 내부 구조하고 연관된 문제이기 때문에 코가 작더라도 구조가 바르신 분이 계시고 코가 크더라도 구조가 왜곡돼 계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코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코골이가 많다는 것은 아닙니다.
네.
네.
코 바깥보다는 코 속의 모습이 더 중요하다고 해주셨습니다. 자, 낮잠을 자면 코골이 증상이 줄어든다. 자, 결정하셨어요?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이번에도 붉은색이 많이 보입니다. 대부분 X를 들어주셨는데요. 원장님 정답은요?
네, 헷갈릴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많이 맞춰주셨는데 답은 X입니다. 네네. 낮잠을 주무시게 되면 오히려 밤에 더 숙면을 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또 코골이 증상에 좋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꿈 얘긴데요. 네. 꿈을 많이 꾸는 것도 수면 장애다. 하나, 둘, 셋. 네. 이쪽에 좀 우등생 반이 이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O를 많이 들어주셨고요. 이쪽에도 O를 많이 들어주셨는데 원장님 정답은요?
네, 정답은 O입니다.
네.
네, 굉장히 어려운 문제 같은데 많이 맞춰주셨네요. 네. 꿈을 많이 꾸는 것도 우리가 이제 그 수면 단계에서 렘 수면과 그다음에 논-렘 수면으로 나뉘게 되는데 그 렘 수면 때 우리가 꿈을 꾸게 되는데요. 그 꿈을 많이 꾼다는 얘기는 렘 수면 상태에서 이제 잠에서 깨는 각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렘 수면보다는 깊은 수면인 논-렘 수면 단계에 진입하지 못했다고 볼 수도 있어서 꿈을 많이 너무 꾼다는 것 또한 이제 수면 장애가 될 수 있겠습니다.
꿈 많이 꾸세요?
꿈 안 꾸고 잘 주무세요? 네. <laughs> 네. 자, 다음 문제 또 드릴게요. 자, 매운 음식을 먹으면 잠을 푹 잘 수 없다. 하나, 둘, 셋. X 많이 들어주셨고 좀 분분한데요. 네, 이번에는 제가 정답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매운 음식을 먹으면 잠을 푹 잘 수 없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고추 같은 거 맵잖아요. 캡사이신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자, 이런 음식을 먹으면 어때요? 붉어지고 열나고 땀나고 그러잖아요. 속도 화끈화끈하고. 우리가 잠을 좀 깊이 자려면 약간은 체온이 내려가면서 몸이 시원해져야지 잠을 잘 잘 수가 있는데, 주무시기 전에 매운 음식 많이 드시게 되면 몸이 뜨거워져서 잠이 잘 오지 않아요. 대신에 잠이 잘 오는 음식을 제가 추천해드리면 아보카도나 바나나가 좋습니다. 예, 아보카도에는 수면 조절에 도움이 되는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주는 성분이 들어있고요. 또 아보카도와 바나나에는 근육을 이완시켜서 우리를 잘 잘 수 있게 해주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운 음식 대신에 아보카도나 바나나 같은 걸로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아셨죠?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코 고는 소리 없이 입만 벌리고 자도 코골이 환자다. 하나, 둘, 셋. 말씀이 많아지시는 거 보니까 좀 의견이 분분한데요. 네, 원장님.
네, 정답은 O입니다. 네. 코가 고는 소리가 들리지 않고 입을 벌리고 자더라도 수면 무호흡이라는 것의 정의가 기류의 흐름이 방해를 받아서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입을 벌리고 잔다라는 것은 이제 어쨌든 기류의 흐름에 방해를 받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환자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문제는 저도 잘 몰랐던 내용인데 잘 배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드릴게요. 수면 무호흡증 환자는 탈모 위험이 높다. 하나, 둘, 셋. 탈모. 네, OX 아주 골고루 들어주셨는데요. 원장님 정답은요?
네, 정답은 O입니다.
네.
네.
그 수면무호흡증 환자분이 탈모 위험이 높다라는 것은 그 연구팀에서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요. 수면무호흡증과 함께 탈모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7배나 더 탈모 위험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수면무호흡증이 이제 모공의 영양 공급에 나쁜 영향을 미쳐서 탈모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아니, 수면무호흡증이 탈모까지 불러일으킨다니 저도 몰랐던 <laughs> 사실도 배웠습니다. 네, 잘 맞춰주셨고요. 다음 문제 드릴게요. 자, 네, 이번 문제는 좀 쉬울 것 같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수면 무호흡증 환자는 잠을 더 길게 자는 게 좋다. 하나, 둘, 셋. 이번에 O를 많이 들어주셨습니다. 네, 원장님 정답은요?
네, 정답은 X입니다.
<laughs> 오히려 어려운 문제였네요.
네.
네.
잠을 많이 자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수면의 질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잠을 단순히 많이 잔다고 해서 수면 무호흡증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양보다 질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오히려 어려운 문제를 더 잘 맞추시고 쉬운 문제를 틀리셨네요. <laughs> 아, 문제가 다 끝났는데 문제 풀어보니까 어떠세요? 평소에 잘 알고 계셨었어요? 아니면 잘못 알고 계셨던 것도 많았어요? 네, 그쵸.
알고 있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것도 있습니다.
네, 몰랐던 것에 대해서 이렇게 퀴즈로 풀어보니까 더 잘 배우셨죠? 네. 네, 기억에도 더 잘 남으실 것 같습니다. 네, OX 퀴즈 잘 풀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